우리 뭐까지 먹을래? 그냥 콜렉턴 거르고.
세이라 말레리아.
세라 말레리아. 오케이, 세 개만 먹을게. 두 개만 먹을게. 너 먼저, 너 먼저.
아, 나 투명들 안 줄였다.
바람과 함께 공기의 흐름을 따라 바람의 가호로. 자!
링 체인지까지.
오, thank you.
뭐야, 너도 체인지 되냐? 아, 너, 내가 말해서.
응. 뭐지? 둘 다 안 맞은 것 같은데?
깨어나라.
자, bind 합니다.
예.
오, 씨발, 빨리!
돌풍 나가신다!
어디가?
바이.
아, 어디가? <laughs>
깨어나라. 바람의 정령.
이, 오비에스네, 그냥.
니가 그러니까, 내 그러니까 칼로를 못 깬 거라고.
그렉스다.
뭐, 제발. 아, 죽었다.
님?
바람의 정령이 깨어났어.
아, 개트롤이네.
아니, 이거 어쩔 수가 없어.
모두 흡수해주지.
아, 죽었다.
님?
오씨, 깜짝이야.
자, 극뒤로.
오케이.
바람과 함께 공기의 흐름을 따라 바람의 가호로. 바람의 정령이 깨어났어. 침착하게.
오케이, 나이스.
두. 하나, 둘, 셋.
진짜 어이가 없다, 그냥.
너 왜 거기 있냐, 근데?
봐봐. 내가 살짝 움직여볼게.
<laughs>
<laughs> 아니, 이게 말이 돼? 와, 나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아, 잠깐만, 대적자.
아, 심신미약이어가지고, 근데.
바람이 때 온 공기가 칼랑대 바람이 지켜줄 테니. 강풍에 휘말려도 어쩔 수 없어.
칼로스를 못 깨가지고. 오른쪽. 아, 패링 안 했다.
님?
어?
강풍에 휘말려도 어쩔 수 없어.
아, 진짜. 와, 개들어.
니가 할 말은 아니지.
난 성공했잖아, 방금.
방금은 성공했는데 너 씨발 세 마리 분신 나올 때 갑자기 뒤졌잖아.
침착하게.
아, 고개 돌리지 말라고. 그니까 나는 패링 안 한 거지. 패링 실패한 거고.
모두 흡수해보지.
너 패링을 안 한 게 아니라 까먹은 거고, 이 새끼야.
아니, 링 바꾸다가 패링을 안 한 거지.
야!
어, 싫어.
아,
걔 볼게.
극딜, 극딜.
바람으로 돌풍에게 삼켜져라! 만든
어, 최종님 어디가?
그니까, 버그인가?
아,
뭔 소리야. 난 성공했는데.
뭔 소리야. 니가 날라갔잖아.
아, 뭐해.
아, 나 쳤어!
아,
아니, 아니, 뭐해!
오케이, 정상화.
오케이. 야, 어센트도 안 쓰고 잡았다.
<laughs> 그니까. 내가 센터 계약하긴 해, 여기서.
내가 그래도 일 패에서 뒤진 거 빼면 존나 잘했는데.
음,
자, 쓰리, 투, 원.
진짜.
감사합니다.
와, 진짜 쓰레기 같다.
안 돼! <laughs> 내 명성 지수를 만들지도 못, 완성하지도 못했는데.
또 혼자 지나쳤잖아, 근데.
아니, 씨발. 이 짐승 새끼가 존나 빠르잖아.
근데 어떻게 딱 내가 서 있는 위치만 지나치냐?
아, 진짜 연타 존나 눌렀는데 그걸로 치네. 어, 오!
오, 오, 뭐야, 이거. 오,
야, 이거 뭐야?
오, <laughs> 깎아지고 이거 생긴다. 개신기한데? 아, 근데 훈장.
야, 근데 파트너 로이드로 잡을 거면은 좀, 나도 코디를 좀 바꾸고 <laughs> 잡아야 되는 거 아니냐?
아, 로얄까지 그리냐.